라고 하십니다. 오늘은 포카혼타스 개봉을 해볼 겁니다. 어, 일단 뜯을게요. 나 진짜 기대됐어요. 원래 어제 오는 건데 안 와서 좀 서운했기도 했고요. 아, 엄마, 죄송합니다. 이어서 뜯을게요. 아니, 이어서 뜯을게요. 어, 다 뜯었습니다. 이렇게 대박으로 꼼꼼히 써, 써져 있네요. 옆에와 밑에까지 있습니다. 포카혼타스만 먼저 꺼낼게요. 치우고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벌써 두 번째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와, 진짜 귀여워요. 짱 귀엽죠? 어머, 진짜 귀엽죠? 짱 귀여워요. 아, 진짜 포카혼타스가 한 번 봤는데 진짜 반한 거예요. 그래서 한 명 더 샀죠. 귀여운 포카혼타스로 한 명 더 샀습니다. 포카혼타스 이제부터 힘든 이렇게 뜯기 힘든 코스를 <clears throat> 뜯기 힘든 부분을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엄마, 이렇게. 이거 자, 조심히 뜯어야지 침대를 만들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침대나 옷장. 딱 하나하나 정성 들여 조금씩. 아, 어머나, 너무 뜯기가 어렵네요. 뻥이고요. 여기까지는 쉬웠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일단 뜯었다. 이렇게 테이프도 떼어줬습니다. 조금. 여기 머리카락 다 나와 있어요. 망했어요. 어. 이렇게 계속 테이프를 떼줄게요. 엄마. 어. 테이프가 엄청난 양이네요. 이렇게. 이렇게 계속 뜯어줄게요. 음, 이걸 어떻게 뜯어. 진짜 꼼꼼히도 하셨네, 이거 만드신 분. 부셔지지만 않으면 되는 건데. 아, 지금 봉지들이 너무 날아다니고 공기 소리 나는 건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누가 뭘 하고 있습니다.
이거 벌 거.